야, 이거 언제 끝나지? 응? 또 뭐야? 뭐야. 시우야. 그래, 시우야 얘기해봐. 이 정수 할 말을 안 적고 그냥 보냈나 보네. <laughs> 왜 종만 쳐? 어? 시우야. 아, 또 그러네. <laughs> 몇 번을 울리는 거야. 응? 종 찌그러지겠다. 종으로 도배하면은 방송 난리나. 형 내가 사온다고 또 시작이네. 아, 이 녀석.
죄송합니다. 큐.
<laughs> 할 말 있으면 말해. 그렇게 말하는 거야. 또 시작이다.
죄송합니다.
죄송할 일 하지 마. 또.
죄송합니다. 큐.
아휴. 에? 뭐야?
죄송합니다. 큐.
자, 장제. 또.
죄송합니다. 큐.
종으로 이렇게 댓글 달면은 다른 글 한번 적어보자. 다른 글. 어때? 응? 지훈이 왔어?
큐.
크크크. 아, 잠깐만. 이거 심상치 않은데 이거? 아! 야, 숫자 오르는 거 뭐야? 어!
번 가자.
야, 이거 언제 끝나지?
110번 가자.
아, 종소리 좋아가. 지훈이가 첫 사랑해? 근데 어? 이거 한 미니가 셌어. 반 같다, 반. 야, 반도 안 됐어. 엄밀히 말하면. 야, 재수야, 왜 갑자기 동이 지금 노이로제에 걸리기 직전이다. 어? 힐링 피아노. 야, 크리스마스. 야, 게임이 끝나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2kill 달성 축하하고요. 소니 5kill 달성 축하. 1000번 하면 블랙이냐고? 내 뇌가 블랙 걸리지 않을까? <laughs> 출발할게. 야, 드디어 들어왔어. 110번을 섰어요. 어우, 머리야. 84번이야? 한테 형의 기록 가지고. 영차. 지금 88번. 보동보동이 뇌절 왔네. <laughs> 우리 시청자들 지금 한 명, 두 명씩 뇌절 쳐가지고. 뭐지? 야, 안되겠다. 야, 시우야 어딨냐? 이거 종 110번 이거 울린 거 너 해명 좀 들어보자. <laughs> 봐봐. 치는 거 아니냐고? 이면은 비상벨! 야, 비상벨! 보동보동이 기절했다. 야, 보동보동, 보동보동. 걔 거품 물었어. 뇌절해가지고 기절했어. 야, 야, 다 끝났다. 드디어 끝났다. 우리 현진이 걔 거품 물었네. 와. 어? 뭐야? 아니지? 몇 분 넘은 거야? 끝 맞아? 근데 왜 울려 이거? 어? 일단 야, 스크스 한 명 거품 물었 4번으로 가. 제이스파크야. 끝났나? 야, 우리 시청자 지금 폭주한다. 애들아, 축배 한번 들자. 드디어 종소리가 끝났다.
종소리 지게였다.
다들 굿밤 되고 형은 이제 가보도록 할게. 다들 사랑한다.